반갑습니다. 아마추어를 위한 골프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. 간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제가 유튜브를 이제 한지 뭐 한 7, 8년이 된 것 같아요. 처음에 영상 올린 것부터. 그리고 이제 그때는 굉장히 팁을 많이 올렸었고, 그리고 어느 순간인가 뭐 저는 어차피 아마추어고 제 생각 자체가 좀 동떨어진 게 많잖아요. 뭐 기본 원래 골프의 기본의 그런 것들보다는 제 스스로 알아낸 것들을 올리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에 도움받아서 좋아하는 사람도 많았지만 넌 아마추어인데 뭔 소리냐 그래가지고 안 좋아하는 사람도 많아서 어느 순간인가 제가 그렇게 저를 안 좋아하고 안티하고 뭐 악플 남기고 싫어요 남기는데도 그 사람들은 또 제 영상을 보고 팁을 얻어가고 이런 게 싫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예 그냥 그런 것들을 그만두고 유료 밴드를 따로 만들고 뭐 팁들은 안 올리고 그러다가 요새 몇 개 팁을 올리긴 했는데 어쨌든 저만이 알아낼 수 있고 저만이 좀 독특한 그런 것들, 근데 그 독특한 것 자체가 저도 어차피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모든 아마추어는 프로랑 좀 동떨어져 있잖아요. 프로처럼 못하니까 그렇게 아마추어고 그렇게 이제 막 고민을 하겠죠. 이게 저도 같은 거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알아낸 그런 것들이 오히려 같은 아마추어한테 도움이 되는 좀 그런 이제 동떨어지지만 좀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을 어떻게 어떻게 올릴까 하다가 지금은 이제 제가 그런 팁들을, 저희가 스스로 알아낸 팁들을 그냥 유튜브에 아니면 누군가에게 뭐 그냥 아무 대가 없이 그렇게 올릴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. 그냥 뭐 물론 좋아하는 사람들, 뭐 밴드에서도 오래 활동해주는 사람들, 뭐 아니면 유료 밴드 있는 사람들은 미리 저를 믿고 미리 유료 밴드에 가입해 주신 분들은 뭐 그런 것들을 계속 공유하긴 하지만 그냥 뭐 누구한테나 그런 공유하는 건 뭐 저 생각이 전혀 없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면 공유를 할까 하다가 그냥 뭐 제일 좋은 거는 뭐 이렇게 또 얘기하면은 뭐 또 상업적이니 너가 아마추어인데 무슨 돈을 받고 뭐 레슨을 하느니 아니면은 뭐 자격이 있니 뭐 그렇게 하겠지만 뭐 일정한 비용을 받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이제 보내드리면은 그게 서로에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사람은 만약에 제 팁이 도움이 되면은 뭐 비용을 지불하고 받으면 되고, 아니면은 뭐 도움이 안 되면은 뭐 그냥 안 하면 되겠죠. 그리고 저 자체도 그냥 아무나한테나 뭐 이렇게 영상을 막 주는 것보다는 제가 뭐 누군가에게 금전적인 대가를 이렇게 받으면은 그 책임감에 있어서 좀 더 좋은 내용, 그런 것들을 많이 만들려고 하겠죠. 그래서 그렇게 뭐 서로 상부상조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그렇게 계속 고민을 하다가 여러 가지 방법들을 했는데 그냥 지금은 그냥 아예 정했습니다. 유튜브에 그 비공개로 하는 게 있어요. 비공개로 하면은 그 링크를 가진 사람만 볼 수가 있어요. 뭐 아무나 볼 수 있는 게 아니고. 그래서 제가 밴드에 이제 제가 올려드리고 싶은 팁, 그런 것들을 이제 올리고 그 팁을 보고 싶은 사람들은 뭐 일정한 비용을 받고 그 링크를 전해주면 그걸 보겠죠. 그리고 이제 그냥 무조건 돈 내고 봤는데 오이씨 이거 안 좋더라. 이거는 뭐 누구나 다 말하고 나는 이미 아는 건데 똑같은 소리 하네, 괜히 돈 날렸다, 이런 사람도 있으니까 요즘에 이제 게임을 뭐 저는 게임도 뭐 가끔씩 하고 하는데 게임을 하면은 게임을 하고 뭔가 자기가 직접 게임을 사서 한두 시간 정도 해보고 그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환불이 가능해요. 예. 뭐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죠. 저도 게임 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환불을 해버리거든요. 예. 그래서 제 팁을 보고 뭐 팁을 볼 때 돈을 지불했는데 만약에 그 팁을 내가 오이씨 이거는 뭐 나한테 도움도 전혀 안 되고 1도 안 되고 누구나 나는 이미 알고 뭐 다른 사람도 얘기하는데 뭐 돈 날렸다 이렇게 생각하면 저는 뭐 환불해드릴까 생각합니다. 그러면은 그 사람은 돈을 날린 게 전혀 없겠죠. 물론 그거를 악용을 해서 보고 환불하고 보고 환불하고 보고 환불하고는 안 되겠지 하면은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제가 뭐 안 되게 해놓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처음 뭐 이렇게 보고 싶을 때 뭐 비용을 이렇게 저한테 이제 일정한 비용을 지불했다가 그게 도움이 안 되면은 저는 뭐 환불해드릴 생각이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좀 상부상조하는 방법으로 이제 어떻게 할까 하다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네, 제가 영상을 만들고 그 비용을 받고 그 링크를 보내드리고 그분이 마음에 드시면은 다른 영상들도 제가 이제 앞으로 쭉 만드는 영상을 보겠죠. 네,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환불해버리면 되고. 네, 그래서 그 방법으로 인해서 제가 유튜브에 이제 올리고 밴드에 그 방법을 올려놓을 겁니다. 어떻게 할 건지. 그래서 오늘 <clears throat> 알려드릴 내용부터 그렇게 할 거예요. 유튜브 이제 링크로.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내용을 뭘 할까 고민하다가 아까 말했지만 그냥 제가 아무렇게나 올리면은 그냥 아무렇게 그냥 간단한 팁들을 올리는데 제가 비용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그 비용의 가치에 있는 그런 굉장히 좀 좋은 것들을 올려야지 뭐 상대방도 좋고 저도 더 열심히 하겠죠. 그래서 오늘은 뭘 올릴까 하다가 대부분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 몸통 스윙, 팔을 쓰지 않는 그런 이제 기본적인 몸통을 돌리고 아니면 회전 아니면 몸통을 쓰는 방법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고 뭐 그래서 그리고 공을 쉽게 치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링크를 보내드릴게. 몸통을 대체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좀 쓰느냐, 그리고 공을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쉽게 치느냐, 그리고 특히 필드에서 안 되는 사람은 요런 라이에서 못 치거든요. 라이에서 좀 더 쉽게 치는 방법. 그래서 저는 굉장히 팔을 좀 많이 쓰긴 합니다. 굉장히 팔을 휘두르는 걸 많이 하는데 저도 라이가 안 좋은 데선 팔을 잘 못 써요. 예, 라이가 안 좋은 요런 데서는 중심이 막 어긋나기 때문에 팔로 그냥 이렇게 휘두르는 것보다 몸을 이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이 안 좋은 불안한 상태에서도 몸을 좀 이용해서 조금 더 이제 거리가 나가면서 그렇게 이제 그린 쪽으로 쏘는 그런 것들. 그래서 제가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. 요거를 이제 보내드릴 겁니다. 그래서 이걸 보시고 요거 궁금하다 그러면은 밴드에 들어오셔서 신청하시면은 아까 말한 뭐 제가 본 링크를 보내드립니다. 그리고 보시고 아까 말했듯이 그냥 이건 나는 뭐 도움이 안 되네 그러면 저한테 뭐 다시 환불 요청하시면 저는 뭐 그냥 바로 환불해 드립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요겁니다. 보통은 기본적으로 몸통 우리는 회전이라고 생각해요. 이렇게 회전. 근데 회전으로 생각을 하니까 실질적으로 공을 쉽게 못 쳐요. 우리가 만약에 공을 던져도 여기서 던져도 잘 보세요. 그냥 요렇게 섰다고 생각해도 요렇게 이렇게 던지지, 우리가 이 상태에서 회전하면서 던지진 않거든요. 네, 그죠? 그래서 그냥 공을 이렇게 어드레스 상태에서 졸로 그냥 이렇게 좀 쉽게 던지는 방법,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보내드릴 거예요. 특히 라이가 안 좋은 데서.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. 뭔가 몸통을 어떻게 쓰고 중심 이동, 여기는 뭐 체중, 중심 이동이라고 보이는 체중을 어떻게 이용하고 뭐 상하체를 어떻게 분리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겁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자, 그냥 정말 팔을 안 쓰고 그냥 몸만 이용을 하는 겁니다. 자, 요거는 5번 아이언 머슬백이에요. 네, 머슬백은 뭐 거리가 많이 나가는 건 아니죠. 그래서 어쨌든 몸을 이용해서 요렇게 굉장히 좀 쉽게 컴팩트하게 치는데도 갈거리는 다 가는, 5번 아이언 가지고 187m, 188m 가면 게임하는데 문제 없죠. 근데 그렇다라고 제가 몸통을 이렇게 회전하면서 막 세게 막 이렇게 치는 게 아닌, 회전이란 개념이 아니에요, 이거는. 아시겠죠? 아까 공 던지듯이. 그리고 특히 라이가 안 좋은 데서도 뭔가 이렇게 회전하다가 top ball 까고 아니면 뒷땅 까고가 아닌 그냥 간단하게 퉁 요렇게, 간단하게 퉁 요렇게, 간단하게 퉁 요렇게 쳐서 그린 쪽으로 공을 계속 보낼 수 있는 그런 방법. 그래서 굉장히 좀 간단하게 쉽게 공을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메일이 아닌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. 한 번만 제대로 한번 쳐볼게요. 이 방법을 통해서 팔이 아닌 몸통, 특히 상체를 좀 많이 이용할 거예요. 라이가 안 좋은 데서는 하체, 여기가 라이가 안 좋은 데서 하체 이렇게 못 돌리잖아요. 그러니까 라이가 안 좋은 데서는 상체를 굉장히 잘 이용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상체를 이용해서 굉장히 좀 컴팩트하게 스윙을 하는데도 공을 좀 쉽게 치고, 그래도 갈거리는 다 가는, 지금도 뭐 190m 갔으니까 굉장히 좀 뭐 편안하게 치고 뭐 세게도 안 쳤는데도 저 정도의 거리가 나고, 특히 안 좋은 라이에서 필드에서 공을 좀 쉽게 칠 수 있는 방법, 그거에 대해서 제가 유튜브에 비공개 링크를 이제 만들어서 제 이제 밴드에 <clears throat> 이제 글을 올려놓을 거예요. 아니면 제 개인적으로 여기 밑에 바로 그냥 카톡을 주셔도 됩니다. 네, 카톡 아이디 더댄서 진으로 주시거나 아니면 밴드를 통해서 제 전화번호로 뭐 이거 받고 싶다 그렇게 하시면은 뭐 저한테 제가 이제 <coughs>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그걸 이제 요 내용, 오늘의 내용은 몸통을 제대로 어떻게 쓰느냐, 회전이 이렇게 어려운 회전이 아닌 간단하게 탕탕 바로 칠 수 있는 뭐 그렇게 굉장히 쉽고, 그 다음에 란존 라이에서도 조금 편안하게 칠 수 있고, 어떤 상황에서도 이 팔이 아닌 몸통을 좀 잘 이용하고 싶은 사람들이 어떤 개념을 가지고 어떻게 연습을 하면 좀 더 쉽게 칠 수 있느냐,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제 카톡이나 아니면은 밴드에 들어오셔서 제 전화번호로 <clears throat> 문자로 신청을 하시면 제가 보내드립니다. 아까 말한 처음에 말한 그냥 이걸 보시고 그냥 이건 뭐 나한테 도움이 안 돼, 뭐 이런 쓰레기 같은 영상을 봤나, 아이씨 이거 돈 날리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환불해 주세요. 여러분 좀 바로 환불해 드립니다. 아시겠죠? 네, 그래서 밴드에 어떻게 어떻게 하는지 제가 적어 놓을 테니까 밴드에 들어오셔서 신청하시면 제가 흔쾌히 보내드리겠습니다.